지난해 개통한 지하철 팔 호선 연장 구간인 별내선 이용 승객이 개통 초기보다 삼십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하철 운행 횟수도 개통 당시보다 하루 서른두 편 늘어나면서 이용객들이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. 보도에 양재정 기자입니다.
지난해 팔월 착공 구 년 만에 우여곡절 끝에 지하철 팔 호선 연장선인 별내선이 개통했습니다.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만큼 지역 주민들은 크게 반기며 빨라진 교통 편의를 실감했습니다.
제가 잠실을 좀 많이 가는데 잠실이 이십칠 분이면 가니까 네, 너무 좋고 자주 애용할 것 같습니다.
깔끔하고 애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교통도 편리하고 출퇴근도 빨라져서 좋은 것 같아요.
별내선이 개통 일 주년을 맞으면서 이용객이 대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경기도에 따르면 다섯 개 역사의 하루 평균 승객은 지난해 팔월 육만 사천 명에서 올해 유월 팔만 사천 명으로 삼십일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. 특히 환승역의 증가세가 두드러졌습니다. 경의중앙선 환승역인 구리역은 개통 초기 하루 평균 만 천팔백 명에서 만 칠천육백 명으로 사십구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또한 경춘선 환승역인 별내역도 개통 초기 만 이천삼백 명에서 만 팔천삼백 명으로 사십칠 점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. 별내선 개통으로 별내 잠실 간 이동 시간은 기존 광역버스나 자가용으로 오십 분 이상 걸리던 것이 이십칠 분으로 대폭 단축됐습니다. 출퇴근 시간이 눈에 띄게 줄면서 이용객들의 만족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. 이용객 증가에 맞춰 지하철 운행 횟수도 늘었습니다. 개통 초기 하루 이백구십이 회 운행하던 별내선은 올해 상반기 기준 삼백이십사 회로 삼십이 회 증편되어 운행 중입니다. 별내선은 기존 지하철 팔 호선 암사역에서 별내역까지 여섯 개 역을 연결하는 총 연장 십이 점 구 킬로미터 노선입니다. 총 사업비 일조 삼천팔백억 원이 투입된 대규모 공사로 경기도가 직접 건설하고 시행한 경기 북부 최초의 지하철 사업이기도 합니다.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.